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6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다윗은 영원한 왕조를 약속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화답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위한 큰 계획을 갖고 이를 이루어 가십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이 온 세상에 비교할 대상이 없는 전능한 신임을 천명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언약 백성으로 삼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한 자기 뜻을 따라 다윗과 그의 왕조를 견고히 세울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므로 그가 신실하게 이 언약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7절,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 첫 번째, 다윗의 화답, 다윗의 하나님께 감사. 두 번째, 다윗의 화답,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찬양. 세 번째, 다윗의 화답, 언약을 확고히 지키시기를 간구. 오늘 본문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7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선지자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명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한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곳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선지자 나단을 통한 하나님의 신탁과 다윗의 화답에는 집과 영원이라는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
다윗 언약의 핵심인 영원한 다윗 왕조를 그대로 표현합니다. 집은 총 12회, 각 6회 등장하여 하나님의 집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던 다윗과 다윗에게 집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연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성전, 다윗 왕조, 하나님 왕조의 의미이고, 다윗의 화답에서는 다윗의 집안, 다윗의 왕조의 의미입니다. 그 외 다윗의 백향목 궁을 가리키는데 총 2회가 사용되었습니다. 영원히는 총 8회로 하나님의 신탁에서 3회, 다윗의 화답에서 5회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하라. 다윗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르게 하셨나이까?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원래 목동에 불과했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영원히 그의 후손으로 왕위를 잇게 하겠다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바른 태도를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라. 다윗의 기도는 찬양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일을 언급하면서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라고 17장 20절에 이야기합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되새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일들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되새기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어야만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으로 간구하라. 믿음의 간구로 마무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집을 영원히 세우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담대하게 간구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의 집에 영원히 복주시기를 간구하며 그것을 반드시 성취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믿으며 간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계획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